전치사로 사용되는 to하고 그 to부정사의 to하고의 그 구별하는 방법은 웬만한 그 분들은 다 아시죠. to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고 전치사의 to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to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는 이런 그 경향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지만 아, 이 to가 나왔는데 이게 부정사냐 전치사냐를 구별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Little Johnny wants to play 할 때는 wants to play, play가 바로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to play는 이 부정사의 to라는 거죠. 그러면 전치사로 쓰였던 이 to는 그러면 어떤 그 예문이 있냐면은 I'm going to the park. 나는 그 공원에 가겠습니다. 공원이라는 명사 앞에 to가 쓰였죠. According to 뭐뭇에 의하면이라는 숙어지만은 그렇게 외우지 않더라도 my research 한정사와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은 그 to 부정사하고 다르죠. According to, to가 이게 to 부정사일까 전치사일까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품사가 뭔지를 알으면은 금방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느낌을 갖기 위해서 품사를 한번 정리를 하는 것이 좋다. 그러나 너무 품사에 매달리지 마세요. 왜냐하면은 품사라는 개념은 너무나 오래전에 이렇게 제한이 된 그런 개념이고 요즘에 언어학자 중에서는 이 품사에 대해서 전면적인 그 부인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언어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렇게 그 영어를 공부하는 한 방법으로 과거에 만들었던 품사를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according to my research, Korean becomes richer than Singapore 이런 그 문장을 보면서 to가 부정사의 to일까 아니면은 전치사의 to일까 이런 고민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지만 문법을 정확하게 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